지역의 이슈를 속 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국토부는 오는 이월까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평가해 실적이 부진한 곳은 페널티를 적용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인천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최우선 핵심 사업으로 꼽았지만 집행률은 저조한 실정입니다. 그 이유가 뭔지, 현장의 목소리는 무엇인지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두 분, 손민호 인천시 의원과 이준홍 계양 효성마을 도시재생 주민협의체 시민대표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국토부 발표에 따르면 도시재생 뉴딜 사업 중에서 광역지자체 가운데 가장 더딘 곳이 인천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얼마나 저조한가요?
네, 국토부는 지금 그 이천십구 년 연말 대비 그 시-, 예, 기준 실집행률이 육십 퍼센트 이하인 지자체에 대해서 그 페널티를 부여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아, 인천시 같은 경우는 이제 십구 년 말 예산 현액이 오백삼십육억 중에서 이백일억 원을 실집행해서 집행률이 삼십팔 퍼센트로 전국 최하위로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네.
그 열네 곳의 뉴딜 사업이 추진 중인데요. 그 중에 지금, 어, 십구 년까지 아홉 개 세부 사업을 착공했고 그 중에 두 개 사업을 준공했지만, 아, 착공 목표가 원래 열아홉 개였거든요.
음.
거기에는 크게 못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왜 이렇게 더딘가요?
아, 실제로 이 지금 그 더디게 볼 수 있는데 열네 곳 중에 그 이천십칠 년도에 다섯 곳이 선정됐고 이천십팔 년도에 다섯 곳, 이천십구 년도에 네 곳이 선정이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십팔, 십구 년도에 선정된 지역들은 그 사업 계획 세우, 수립하고 그 다음에 행정 절차 밟고 뭐 이러느라고 실제로 예산을 집행할 수 있는 시기가, 아, 이게 도래하지 않은 문제가 좀 있고요.
음. 음. 네.
그 작년 이 십팔 년에 그 선정된 곳은 작년 연, 그 팔, 팔, 구월, 시월쯤 돼서야 지금 이제 사업 계획이 완료가 되고 예산이 그때 이제 예산도 십구 년도 작년 한 칠월, 팔월 중에 예산이 지금 이제 정부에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그래서 아, 그런 부분도 좀 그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십구 년도에 선정된 다섯 곳의 사업이 부진한 것에 대해서는 뭐 변명의 여지가 없어 보이는데요.
음. 음.
물론 이제 그 주민들의 의견을, 어, 수렴하는 과정도 더 많이 이제 듣고자 했기 때문에 그, 그런 과정도 좀 더, 어, 걸렸고, 그 다음에 그 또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보해야 되는데 그 토지를 매입하는데도 조금 문, 문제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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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이유는 있었지만 사업이 더딘 것에 대해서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어, 서쪽 하늘 아래 반짝이는 효성마을도 인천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어떤 사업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그 뉴딜, 효성동 뉴딜 사업은 그 효성동 계양구 효성동 백육십 다시 십육 번지 일원에 그 추진되는 사업으로 어, 주민들의 공동체를 그 만들고 그런 그 목적을 가지고 주민 어울림 센터 내지는 뭐 그 인프라 시설을 개선해 가지고 주민들이 최종적으로는 공동체를 형성해 가지고 자치 기능을 어, 정착시키기 위한 사업입니다.
네. 네, 이 도시재생 사업은 원도심을 중심으로 진행이 되는데 주로 낙후됐거나 인프라가 부족한 경우입니다. 효성마을의 경우 과거에 부평 수출공단 배후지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추진한 이유가 뭔지 말씀해 주시죠.
예, 효성마을은 육십 년대는 어, 전형적인 농촌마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칠십 년대 그 사공단, 수출공단이 들어오면서 그 수출공단 배후지로서 주거지가 많이 형성되면서 팔십 년대에 들어와가지고는 어, 그 뭐야, 다세대, 다세대가 많이, 다세대랑 연립이 많이 그 설립이 돼가지고 그 이후에는, 이후에는 개발이 정체돼가지고 현재에 이르는 마을로서 예, 예, 도로가 정비되지 않고 옛날 그 도로의 형태대로 집을 짓다 보니까 도로가, 어, 정리가 안 되고 그, 그 많은 그 교통이나 이런 게 불편하고 또 인프라 시설이 부족함으로 해가지고 어, 생활에 많은 불편을 느끼고 있는 지역입니다.
음. 네. 음. 네, 칠십, 팔십 년대에 지어진 다세대 주택과 연립주택들이 있는 상황이군요. 그럼 원주민이 얼마나 살고 있나요? 어떤 점을 가장 개선하고 싶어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이 원주민은 뭐 저희가 그 육십 년대 보면 한 삼십 가구 정도, 삼십에서 사십 가구 정도 살고 있는데, 그게 이제 지금은 가구 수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원주민은 미미한 상태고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주민들은 육십, 칠십 년대 그 수출공단이 들어옴으로 해가지고 그때부터 정착해서 사신 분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그, 그 열악한 주거 환경 때문에 많은, 그때 이제 그 형성이 되다 보니까 도시계획도 안 돼 있고 우후죽순으로 늘어나다 보니까 많은 부분이 불편을 느끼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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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주민은 거의 없는 상황이고 새로운 정착민들이 살고 계신데 이 계양구에서 가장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추진한 사업입니다.
음, 예.
현재 집행률이 어느 정도입니까?
집행률은 뭐 저는, 저로서는 이제 정확하게는 모르고요. 그, 그거는 이제 그 구나 이런 그 행정기관에서 이제 할 문제고, 저희는 최종적으로 이 목표가 주민들을 위한 사업인데 주민들이 또 최종적으로 관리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주민협의체를 통해서 주민들의 역량 강화 내지는 어, 나중에 이 사업을 어, 그 최종적으로 이제 인수해가지고 운영할 수 있는 이런 어, 실력을 배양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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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효성마을의 음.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집행률이 십 퍼센트가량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 그 얘기는 제가 좀 말씀드리면, 예, 그 <clears throat> 지금 현재 그 계양구 효성, 어, 서쪽 아래 반짝이는 효성마을은 예산 십구 년 연말 기준으로 예산 현액이 이십일억 천만 원이었는데 실제 집행은 일억 오천만 원밖에 되지 않아서 집행률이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이제 이 효성동 같은 경우 저, 제, 제 지역구가 이제 효성동에 같이, 예, 효성동에 있어서, 어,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이제 그 중심 시가지형 사업이 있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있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효성동은 음, 서쪽 아래 반짝이는 효성마을은 주거재생 사업을 중심으로 이제 진행되고 있는 사업이고요.
음.
그 실제로 선정은 그 계양구에서 두 개 동, 계산 일동하고 효성 일, 일동이 아, 그 낙후된 걸로 나오는데, 그 지표가 뭐냐면 그 어, 오 년 연속으로 인구가 감소했는가, 그 다음에 이십 년 이상 된 노후 주택이, 어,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가, 그 다음에 그 생산시설이 오 년 연속 감소했는가, 이거를 보는데 이게 다 해당되는 지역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채택이 됐고, 지금은 이제 주, 주거 환경 개선 사업으로 하다 보니까 주거 환경이라는 게 주로 이제 주차장을 좀 확보한다든지 또 이제 주민들이 모일 수 있는 장소들을 제공해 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인데, 그런 장소 확보하는 것이 조금, 어, 어려움이 있어서 집행률이 좀 저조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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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이준홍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지금 좀 전에 이제 질문 중에 그 어떤 점이 어, 개선하고 싶은가에 대해서 이제 하셨는데, 그 제가 좀 빼먹었는데, 지금 현재 그 예산 집행하는 거 보면은 건물이나 도로 이런 그 외곽 쪽에, 그러니까 바깥 쪽에 많이 그 치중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주민들이 원하는 거는 어, 뭐 거리나 이런 거에 저기 막 어, 개선되는 것도 어, 물론 필요하지만은 오래 사십 년 이상 그 주택들이 많- 노후 주택들이 많다 보니까 그 안에 내부도 많이 그 저기 낙후돼 가지고 생활 환경이 많이 열악한 상, 상황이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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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그분들이 다- 대부분 사시는 보면은 뭐 어르신이나 노인분들이나 아니면 취약계층들이 많이 살고 계시는데 스스로 그 집수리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물론 도시재생 사업이 떠나 여기 사시고 사시는 분들이 떠나지 않고 계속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런 내부적인 공간도 어느 정도 개선 사업에 포함됐으면 좋겠다는 의- 주민들의 의견이 많이 있고요.
음.
그다음에 저희가 그 지역 내에 이제 연립, 아, 사십 년 이상 된 연립이 한 네 개 동 정도가 있어요. 근데 그 부분들은 어, 거기 사시는 분들은 너무 나- 어, 노후가 됐으니까 그 재건축을 통해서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는 의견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이 다 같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주민들의 의견이 많은 상태입니다.
네, 주민들의 의견과 또 효성마을의 집행률이 느린 이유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이 효성마을 같은 곳이 한두 곳이 아닐 겁니다. 인천 도시재생 뉴딜사업 주민들의 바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더딘지 알 수 있는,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네. 이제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 이제 원인들로 나오는 것들이 예, 그 커뮤니티 센터 등의 어떤 주요 마중물 사업들을 하는 데 있어서 사전 절차가, 어, 사전 절차 이행 기간이 좀 길, 많이 걸린다 하는 부분이 있고, 또 그 이 뭐야, 필요한 그 토지를 확보하는데 이 또 이 그 협, 협의가 좀 길어져서 좀 그런, 에, 이 지, 지, 지체가 되고 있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좀 신속하게 이런 좀 적극적으로 행정이 좀 이 협의 보상에도 좀 나가주고, 그 다음에 그 사전 절차도 어떻게 좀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그래서 그 법률 조례에 있어서도 그 좀 이 수용하고 하는 부분에 대한 개정을 지금 그 계양구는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 행, 행정에서 조금 적극적으로 해줘야 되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따지고 보면 물리적으로 시간이 너무 부족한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는데요.
네. 음.
계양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시가 추진하는 도시재생지원센터일 것 같은데요. 이 센터의 역할이 지지부진하다 이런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예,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이제 그 뉴딜 사업과 함께 막 생겼어요. 근데 이제 그 중심 역할을 하는 그 중앙, 어, 중앙 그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지금 그 도시공사 내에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역에도 다 그 재생 지역마다 또 이게 센터가 있는데, 이 협업 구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게 중앙의 이, 이 시 지원센터가 이걸 조금, 어, 통, 어, 통과를 해서 이걸 좀 이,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 각자 따로따로 놀다 보니까 이게 조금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 그 중앙에서 좀 수렴해서 그걸 시가 좀 그 어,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빨리빨리 해결해주고 이래서 좀 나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개별로 다 대응을 하다 보니까 그게 좀 혼선도 있고, 어, 제대로 또, 어, 지지 지원을 못 받는다 이렇게 또 주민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이 지금 중앙 그 시 지원센터가 어떻게 그 지금 이 산지에 있는, 어, 센터들을 잘 통합해서 갈 거냐, 이것도 지금 시에서 계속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것도 과제군요.
네. 네.
어, 실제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바를 반영하려면 충분히 조사를 하고 또 사업에 반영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서두르다 보면 자칫 애초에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겠느냐 이런 의혹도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이 그 집행률이 저조한 거에 대해서 사실 저는 그렇게 크게 걱정은 하지 않고 있는데, 근데 이제 중앙 정부가 이거를 자꾸 그 페널티를 주겠다고 하니까 이게 지금 이제 불거졌는데, 이걸 빨리 진행하는 것보다 어, 주민들의 의견을 더 잘 수용해서 그 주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는 게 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이게 그 도시재생 뉴딜 지역 선정하는 데 그 그걸 먼저 선정하고 뭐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최근에 와서는 이게 조금 어, 단계를 밟도록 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더불어마을 희망지 사업이라고 해서 예산에 한 일억 좀 못 미치는 돈을 지원해서 주민력을 강화시키는, 예, 그래서 주민들이 모아서 뭐, 모여서 뭔가 이야기해보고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 마을을 변화시켜 나갈 것인가를 계획을 하고 그 계획 수립한 거를 가지고 또 그, 어, 뭐야, 공모를 해서 그 더불어 마을 사업으로 이제 그 다, 다음 단계를 또 진행하게 됩니다.
음. 네. 음.
더불어 마을 사업으로 가면 한 사십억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뭐, 어, 주민들이 필요한 사업들을 한 이, 삼 년 정도 이렇게 또 진행을 해보고 주민들이 같이 그걸 하면서 잘 진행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뉴딜 사업으로 이렇게 다 단계를 밟아가도록.
음.
근데 이 다음 다음 단계 단계 가는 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민들이 어떻게 결집해서 어떻게 의견을 모으고 해나가느냐. 주민, 주민들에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주민력을 키우는데 이 사업의 핵심이 있다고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음, 우리가 뉴딜 사업 초기에 이것이 그 주민들하고 또 좀 괴리도 있고 원하는 것들이 좀 반영 안 되는 것도 있고 지금 이런 상황들 나오는 것들을 지금 보완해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방금 말씀하신 것이 주민 의견 수렴 시스템인 건가요?
그러, 예, 그러니까 이게 어, 한 번에 그냥 여기를 어, 도시재생 뉴딜 지역으로 선정하고 이러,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예, 그 다음에 관하고도 지금 음, 뭐 소통을 하는 게 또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집행률도 늦어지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어, 시에서는 아, 이걸 조금 음, 단계를 만들어서 어, 주민력을 키우고 키워진 주민력이 어, 제안하는 사업들을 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주민들이 원하는 도시재생 사업으로 갈 수 있겠다 해서 이렇게 지금 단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해 오셨는데요. 현장에서 느끼는 가장 큰 걸림돌이 있다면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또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주는 게 우선인데 의견 수렴은 잘 되고 있다고 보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현재 저희 그 샛별마을, 효성마을, 어, 거기에는 주민협의체가 구성돼 있어요. 지금 현재 한 백여 분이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의 이제 의견을 계속 수렴하다, 수렴하기 위해서 이제 분과별로, 분과를 이제 공동체, 경제, 그다음에, 어, 도시, 아, 그러니까 재, 재건축, 어, 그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지금 분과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고요. 또 의견 개진도 많이 해주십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그 우리 뉴딜 사업 지구 안에 가구 수가 한 천이백 가구 정도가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나오는 거 보면 조금은 저조하지만 더 많은 분들이 예, 참여해가지고 의견을 개진해가지고 하면서 그 우리 샛별 마을이 좀 더 다른 데보다 모범이 되는 그런 뉴딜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이제 느끼는 거, 뭐 걸림돌이라는 건 별로 크게, 큰 건 없고, 그 어쨌든 간에 그 뭐 국유지는 국가 저기 그 행정부, 행정부에서 하지만은 개인 그 땅 같은 거 사유재산은 협의해서 그런 매입을 해야 되는데 그, 또 그분들도 그 마을의 주민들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최소한의 그 서운함이나 이런 걸 갖지 않게끔 다시 그분들도 같이 살아야 될 뿐이니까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분을 설득해가지고 공동체를 이룰 수 있게끔 지금 어, 계속 그런 방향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문제는요, 국토부가 이월까지 종합평가를 거쳐서 페널티를 부여하겠다는 겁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올해 신규 사업에서 배제하겠다는 건데 그럼 서둘러야겠죠?
그렇습니다. 그 지금 각 구는 이 올 삼월까지 이제 이 만회 계획을 지금 세우라고, 아, 일월까지 이제 만회 계획을 제출을 했고요. 삼월까지 이제 집행한 실적을 가지고 삼월 달에 페널티를 줄 거냐 말 거냐를 이제 국토부가 판단하겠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어, 만회 계획들을 이제 각, 어, 사업지에서 내놨는데 내용들을 보면 뭐 시유지라든지 국유지를 좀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좀 해달라는 음. 그런 얘기도 있고, 그다음에 그 보상팀을 꾸려서 신속 보-, 어, 보상을 통해서 음. 어떤 그 뭐야 부지를 확보한다든지 이런 계획도 내놓고 있고, 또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서도 그 도시재생 사업 시행자에게 이 토지를 양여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을 어, 조례를 개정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만약에 제출된 대로, 어, 또 진행이 된다 그러면 또, 음, 또 삼월까지는, 어, 네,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인천시의 핵심 사업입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진행이 될 텐데요. 무엇보다 사업이 추진된 후에도 지속 가능한지가 중요하겠죠. 그러기 위해서 보완돼야 할 점은 무엇이라고 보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지-, 사업이 지속되려면 그리고, 어, 시작하려면 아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주민력이고요. 주민력을 어떻게 키워낼 것인가 하는 것들이 좀 더 집중돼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지금 우리 이준홍 대표님 아까 이제 집수리 하는 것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이런 그 주민들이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을 때 그냥 계획에 얽매이는 것보다는 공무원들이 좀 더 이 좀 더 유연한 태도를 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주민들의 요구 사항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해 주는 것들, 이런 게 이 사업들을 지속 가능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시민 대표로서 한 말씀 더 해주시죠.
예.
지속 가능하려면은 먼저 이제 주민들이 역량을 많이 강화시키고요. 최종적으로 그 뉴딜 사업이 완성 시-, 시점에서 그 역량을 발휘해 가지고 그 뭐 공동체를 형성, 운영을 시-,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주민들은 보다는 행정이나 또 센터나 이런 데서 적극적으로 더 지원을 해주는 게, 음, 지원해주면은 좀 낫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어, 최종적으로는 주민들에 의한, 주민들의 그 생활 공간이니까 주민들이 더 많이 적극적으로, 어, 참여할 수 있게끔 홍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주민들의 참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말씀을 두 분 모두 공통적으로 해주셨습니다.
음, 음.
헬로 이슈토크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손민호 인천시 의원, 이준홍 계양 도시재생 주민협의체 시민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